여러분의 기초연금이 끊깁니다. 갑자기 아무 예고 없이. 정부는 말 안 합니다. 하지만 매달 받던 그 돈이 뚝 끊깁니다. 왜일까요? 여러분이 뭘 잘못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모르면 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립니다. 작년에만 만 명이 넘게 당했습니다. 만 명입니다. 매달 받던 서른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생활비였습니다. 병원비였습니다. 자녀들 눈치 안 보려고 아껴 쓰던 그 돈이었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 얘기입니다. 저희 환자분이셨어요. 칠십 세이셨습니다. 기초연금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통장에 돈이 안 들어왔습니다. 놀라셨습니다. 구청에 전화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소득이 초과됐습니다. 소득이요? 할머니는 일도 안 하십니다. 연금만 받으십니다. 그런데 소득 초과라니요? 알고 보니 딸이 보낸 용돈 때문이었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 효녀였습니다. 어머니 생활비 보태드리려고 꼬박꼬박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였습니다. 정기적 입금, 같은 날짜 같은 금액. 정부는 이걸 소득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기준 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금 끊었습니다. 할머니는 우셨습니다. 효도하는 딸 때문에 연금이 끊기다니. 딸도 울었습니다. 제가 어머니 연금 끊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자식이 부모 봉양하는 게 잘못입니까? 하지만 제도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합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어르신들 봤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 근무했습니다. 지금은 개원했습니다. 환자 육천 명 넘게 만났습니다. 그분들 사연합니다. 고통합니다. 기초연금 끊겨서 약값 못 내시는 분, 병원 못 오시는 분, 자녀들한테 손 벌리시는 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제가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정부가 말 안 하는 것, 구청 직원도 잘 모르는 것, 당신 연금 끊기는 진짜 이유들. 첫째, 자녀 용돈 때문입니다. 둘째, 갑작스런 큰 돈 입금 때문입니다. 셋째, 통장 관리 실수 때문입니다. 이거 모르면 당신도 당합니다. 오늘 당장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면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독 누르십시오. 좋아요 누르십시오. 알림 설정하십시오. 이 영상이 당신 연금 지킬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십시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전국에서 일어납니다. 서울, 부산, 대구, 광주, 어디든 똑같습니다. 기초연금 받는 어르신들 갑자기 끊깁니다. 통계 보셨습니까? 작년 한 해만 해만 만 삼천 명, 올해는 더 많습니다. 매달 늘어납니다. 왜일까요? 제도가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복잡합니다. 공무원도 헷갈립니다. 하지만 복잡한 건 변명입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정부는 돈 아끼려고 합니다. 예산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준 까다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작은 실수도 용서 안 합니다. 경기도 수원 사시는 박씨, 예순여덟 살이십니다. 기초연금 받으셨습니다. 이 년 동안 잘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끊겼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아들 결혼식 축의금 때문이었습니다. 사백만 원 받으셨습니다. 친척들이 보내신 겁니다. 당연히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달랐습니다. 일시적 재산 증가입니다. 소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석 달 동안 연금 중단됐습니다. 석 달입니다. 백만 원 넘게 날아갔습니다. 아들 결혼식 도와주려고 돈 모았습니다. 근데 축의금 받았다고 연금 끊깁니다. 말이 됩니까? 부산 사시는 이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이 세이십니다. 허리 수술하셨습니다. 딸이 수술비 보태드렸습니다. 오백만 원. 좋은 딸입니다. 효녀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문제였습니다. 통장에 오백만 원 들어왔습니다. 정부는 이걸 소득으로 봤습니다. 소득 인정액 초과입니다. 연금 중단됐습니다. 넉 달 동안 백사십만 원 날아갔습니다. 수술비 보태려고 보낸 돈 때문에 연금 끊겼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아니면 주변에 계시죠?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모릅니다. 왜 끊겼는지. 구청 가면 복잡한 얘기만 합니다. 소득 인정액이요. 재산 환산액이요. 공제 기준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르신들한테는 어렵습니다. 젊은 사람도 어렵습니다. 저도 자료 보면서 헷갈렸습니다. 이십 년 일한 의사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여러분, 마음 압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우리 같은 늙은이 괴롭히려고? 그런 생각 드시죠? 맞습니다. 복잡하게 만든 이유 있습니다. 많은 사람 걸러내려고입니다. 돈 덜 주려고입니다. 예산 아끼려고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권리입니다. 평생 세금 내셨습니다. 나라 위해 일하셨습니다. 당연히 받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작은 실수로 못 받으시면 억울하잖아요. 저도 부모님 계십니다. 칠십 넘으셨습니다. 기초연금 받으십니다. 제가 용돈 드립니다. 매달 드립니다. 하지만 조심합니다. 왜요? 잘못하면 부모님 연금 끊길 수 있으니까요. 효도하려다가 연금 끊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떻게요? 불규칙하게 드립니다. 매달 다른 날짜, 매달 다른 금액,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바꿔서 드립니다. 왜 이래야 할까요? 정기소득으로 안 잡히려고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만 당하는 게 아닙니다. 전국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막을 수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뭘까요? 계속 들으십시오. 정부는 다 말 안 합니다. 기초연금 신청할 때 뭐라고 합니까? 소득 기준 맞으면 됩니다. 재산 기준 넘지 않으면 됩니다. 간단해 보입니다. 하지만 숨긴 게 많습니다. 진짜 기준은 따로 있습니다. 복잡합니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소득 인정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버는 돈만 보는 게 아닙니다. 통장에 있는 돈도 봅니다. 집도 봅니다. 땅도 봅니다. 차도 봅니다. 전부 다 소득으로 바꿉니다. 어떻게요? 예금 이천만 원 있습니다. 이천만 원까지는 괜찮습니다. 빼줍니다. 하지만 이천만 원 넘으면 그 넘는 돈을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연사 퍼센트 이자로 계산합니다. 삼천만 원 있으면 천만 원 넘습니다. 천만 원에 사 퍼센트, 사십만 원입니다. 이걸 일 년 소득으로 봅니다. 일 년에 사십만 원, 한 달로 나누면 삼만 삼천 원 정도. 이게 매달 소득에 더해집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럼 오천만 원 있으면 삼천만 원 넘습니다. 삼천만 원에 사 퍼센트, 백이십만 원, 한 달에 십만 원, 매달 소득에 십만 원 더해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통장에 돈 넣어뒀는데 소득이라니요. 하지만 정부는 그렇게 봅니다. 법이 그렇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 있으면 재산입니다. 재산도 소득으로 바꿉니다. 어떻게요? 서울 사십니다. 집값 이억입니다. 일억 삼천오백까지는 빼줍니다. 기본 공제입니다. 그럼 육천오백만 원 남습니다. 이 육천오백을 소득으로 바꿉니다. 복잡한 계산식이 있습니다. 매달 한 십몇만 원 정도 소득으로 잡힙니다. 그럼 실제로 받는 연금하고 합쳐집니다. 국민연금 오십만 원 받습니다. 거기에 집 때문에 십오만 원 더해집니다. 총 육십오만 원. 기초연금 기준이 뭡니까? 혼자 사시면 이백이십팔만 원까지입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통장 돈까지 더하면 통장에 오천만 원 있습니다. 매달 십만 원 더해집니다. 이제 칠십오만 원입니다. 여전히 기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수하면 끝입니다. 자녀가 용돈 보냅니다. 매달 오십만 원 정기적으로 보냅니다. 정부는 이걸 소득으로 봅니다. 왜요? 정기적이니까. 매달 같은 금액이니까. 그럼 오십만 원 더해집니다. 이제 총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어? 이제 가까워졌습니다. 위험합니다. 여기서 병원비 보조금 들어옵니다. 자녀가 삼백만 원 보냅니다. 한 번에. 이게 문제입니다. 삼백만 원 이상 한 번에 들어오면 일시적 재산 증가입니다. 그 분기 소득에 더해집니다. 그럼 기준 넘습니다. 연금 중단됩니다. 갑자기 통보받습니다. 소득 초과로 중단됩니다. 이게 정부가 하는 짓입니다. 복잡하게 만듭니다. 일부러 그렇게 만듭니다. 왜요? 예산 부족하니까요. 돈 아껴야 하니까요. 많은 사람 주면 돈 모자랍니다. 그래서 기준 까다롭게 만듭니다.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설마 그럴까? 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 사연 들으면서 확신했습니다. 정부는 주기 싫습니다. 최대한 적게 주려고 합니다. 작은 핑계라도 있으면 끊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복지 공무원들도 압니다. 하지만 말 못합니다. 규정이니까요. 지침이니까요. 자기들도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굴 탓해야 할까요? 공무원?
아닙니다. 제도입니다. 만든 사람들입니다. 국회의원들입니다. 정부입니다. 노인 복지 예산 늘려야 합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꼴찌입니다. 노인 빈곤율 일 위입니다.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바뀌지 않습니다. 선거 때만 약속합니다. 당선되면 잊어버립니다. 노인들 표 필요 없어지니까요. 화나십니까? 당연합니다. 저도 화납니다. 하지만 화내기만 하면 안 됩니다. 대비해야 합니다. 어떻게요? 제도 이해해야 합니다. 허점 찾아야 합니다. 합법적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 방법 지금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자녀 용돈이 문제입니다. 가장 흔한 이유입니다. 효도하는 자식들 때문에 연금 끊깁니다. 왜 문제일까요? 정기적이기 때문입니다. 매달 같은 날, 매달 같은 금액, 자동이체로 들어옵니다. 정부는 이걸 뭐로 볼까요? 정기소득으로 봅니다. 급여처럼 봅니다. 연금처럼 봅니다. 그래서 소득에 더합니다. 매달 오십만 원 들어옵니다. 일 년이면 육백만 원입니다. 이게 소득으로 잡힙니다. 기준 넘어갑니다. 연금 끊깁니다. 억울하죠? 자식이 부모 봉양하는 게 잘못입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제도는 그렇게 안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규칙하게 보내야 합니다. 매달 다른 날짜, 매달 다른 금액. 이번 달은 삼십만 원, 십일 일에 보냅니다. 다음 달은 사십만 원, 이십삼 일에 보냅니다. 그 다음 달은 이십만 원, 칠 일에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정기소득으로 안 잡힙니다. 비정기 증여로 봅니다. 가족 간 도움으로 봅니다. 소득 계산 안 됩니다. 통장에 메모도 남기십시오. 생활비 보탬, 명절 용돈, 병원비 도움 이렇게 적으십시오. 증빙됩니다. 영수증도 챙기십시오. 병원비 받으면 진료비 영수증, 명절 용돈이면 명절 카드 영수증 다 모아두십시오. 나중에 구청에서 확인할 때 보여주십시오. 이건 정기소득 아닙니다. 일시적 도움입니다. 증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큰돈 들어오는 게 문제입니다. 삼백만 원 이상 한 번에 들어오면 위험합니다. 결혼 축의금, 돌잔치 축의금, 이금, 생일 축하금, 병원비 보조 다 문제됩니다. 왜요? 일시적 재산 증가로 보니까요. 그 분기 소득에 더해집니다. 석 달 치 소득에 더해집니다. 기준 넘어갑니다. 그 분기 연금 중단됩니다. 석 달치 날아갑니다. 백만 원 넘게 손해입니다. 어떻게 막을까요? 나눠서 받으십시오. 삼백만 원 보낼 거면 백만 원씩 세 번 다른 달에 받으십시오. 또는 현금으로 받으십시오. 통장 안 거치면 안 잡힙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심하십시오. 나중에 쓸 때 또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건 미리 알리는 겁니다. 큰돈 들어올 거면 구청에 미리 얘기하십시오. 결혼 축의금 들어옵니다. 일시적입니다. 신고하십시오. 증빙 자료 내십시오. 청첩장, 축의금 명단. 그럼 일시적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재산 증가로 안 봅니다.
연금 안 끊깁니다. 세 번째, 통장 관리 실수입니다. 이게 제일 많습니다. 대부분 이것 때문에 당합니다. 퇴직금 받았습니다. 오천만 원. 어디 넣으십니까? 일반 통장에 넣으십니다. 실수입니다. 왜요? 금융재산이 늘어나니까요. 이천만 원까지는 빼줍니다. 하지만 삼천만 원 넘습니다. 삼천만 원에 사 퍼센트, 백이십만 원, 일 년 소득입니다. 한 달에 십만 원, 매달 소득 올라갑니다. 기준 아슬아슬하게 맞췄는데 십만 원 올라가면 기준 넘습니다. 연금 끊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눠서 보관하십시오. 여러 은행, 여러 통장, 각각 이천만 원 이하로 또는 다른 형태로 바꾸십시오. 주택 수리비로 쓰십시오. 집 고치십시오. 재산 가치는 비슷한데 현금은 줄어듭니다. 농사 지으십니까? 경비 영수증 챙기십시오. 농약값, 비료값, 기름값 다 모으십시오. 소득 신고할 때 경비 빼줍니다. 천만 원 벌었어도 경비 오백만 원이면 오백만 원만 소득입니다. 하지만 영수증 없으면 천만 원 전부 소득입니다. 기준 넘습니다. 연금 위험합니다. 어업하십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물값, 기름값, 배수리비 다 영수증 받으십시오. 장사하십니까? 시장에서 팔면 소득 있습니다. 하지만 재료비 들어갑니다. 장소 임대료 나갑니다. 교통비 듭니다. 다 증빙하십시오. 영수증, 계약서, 카드 내역 전부 챙기십시오. 그럼 순소득만 계산됩니다. 실제로 남는 돈만 소득입니다. 기준 맞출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자녀 용돈, 큰돈 입금, 통장 관리. 이것만 조심하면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있습니다. 숨어있는 함정들. 부부 감액 아십니까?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 받으면 각각 이십 퍼센트 깎입니다. 왜 깎습니까? 같이 살면 생활비 절약된다는 겁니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혼자 살면 삼십사만 원 받습니다. 둘이 살면 각각 이십칠만 원, 오만 원씩 깎입니다. 한 달에 십만 원 손해입니다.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 십 년이면 천이백만 원. 엄청난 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서류상 이혼합니다. 슬픕니다. 하지만 현실입니다. 칠십 넘게 사신 부부, 평생 함께 사셨습니다. 이혼합니다. 왜요? 돈 때문입니다. 한 달에 십만 원 때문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부부 헤어지라고 합니까? 하지만 정부는 모릅니다. 아니, 모른 척합니다. 다행히 바뀝니다. 곧 없어집니다. 정부가 약속했습니다. 국회에서 법안 나왔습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언제일까요? 올해? 내년? 모릅니다. 빨리 바뀌길 바랍니다. 국민연금 연계 감액도 있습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 깎입니다. 평생 성실히 일했습니다. 국민연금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많이 받습니다. 잘못입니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정부는 다르게 봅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으니까 기초연금 좀 깎자. 말이 됩니까? 성실히 낸 사람 불이익 줍니다. 안 낸 사람은 다 받습니다. 형평성 없습니다. 칠십만 명이 이것 때문에 피해봅니다. 매달 십몇만 원씩 깎입니다. 일 년이면 엄청난 돈입니다. 이것도 바뀌어야 합니다. 하지만 안 바뀝니다. 정부는 관심 없습니다. 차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전엔 배기량 삼천 씨씨 넘으면 고급차였습니다. 기초연금 못 받았습니다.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배기량 상관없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세만 봅니다. 사천만 원 넘으면 안 됩니다. 좋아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입니다. 이십 년 된 차, 중고차 시세 천만 원, 괜찮습니다. 하지만 타던 차 있습니다. 삼십 년 됐습니다. 추억 있습니다. 못 버립니다. 폐차 안 했습니다. 두 대입니다. 합치면 천오백만 원, 재산입니다. 소득으로 바뀝니다. 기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안 타는 차 있으면 폐차하십시오. 명의 이전하십시오. 재산 줄이십시오. 집도 조심하십시오. 서울 집값 올랐습니다. 이십 년 전 샀습니다. 삼억이었습니다. 지금은 칠억입니다. 집값 올라서 좋습니까? 아닙니다. 재산세 올랐습니다. 그리고 기초연금도 위험합니다. 재산 환산액 올라갑니다. 소득 인정액 올라갑니다. 기준 넘어갈 수 있습니다. 팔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살 곳 있어야죠. 하지만 정부는 상관없습니다. 집값 올랐으니 부자십니다. 부자입니까? 아닙니다. 당장 쓸 돈 없습니다. 통장 비었습니다. 하지만 재산 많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자산은 많은데 소득은 없습니다. 집 부자, 통장 거지, 이런 분들 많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 집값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탈락하신 분들 많습니다. 억울하십니까? 당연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제도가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기록하십시오. 모든 입출금 기록하십시오. 통장에 메모 남기십시오. 아들 생활비 보탬, 딸 병원비 도움, 명절 용돈 다 적으십시오. 증빙됩니다. 영수증 모으십시오. 병원비, 약값, 장례비, 경조사비 다 챙기십시오. 파일에 넣으십시오. 날짜 적으십시오. 나중에 구청에서 확인할 때 보여줍니다. 이건 일시적 도움입니다. 소득 아닙니다. 증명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분산하십시오. 큰 돈 한 곳에 모으지 마십시오. 여러 은행 쓰십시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각각 이천만 원 이하로 나누십시오. 금융재산 공제 이천만 원입니다. 한 은행에 오천만 원 있으면 삼천만 원 소득 계산됩니다. 하지만 세 은행에 나눠서 각각 천오백만 원, 전부 이천만 원 이하입니다. 소득 계산 안 됩니다. 합법입니다. 탈법 아닙니다. 똑똑한 재산 관리입니다. 셋째, 타이밍 조절하십시오. 큰돈 받을 때 시기 중요합니다. 분기 시작할 때 받지 마십시오. 일월, 사월, 칠월, 십월 위험합니다. 분기 끝날 때 받으십시오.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그럼 다음 분기로 넘어갑니다.
계산 다시 됩니다. 영향 줄어듭니다. 넷째, 상담하십시오. 큰돈 움직이기 전에 구청 가십시오. 이렇게 하려는데 문제됩니까? 물어보십시오. 공무원이 알려줍니다. 미리 물어보면 실수 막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끊기고 항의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다섯째, 재신청하십시오. 한번 탈락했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상황 바뀝니다. 통장 돈 줄어듭니다. 재산가치 떨어집니다. 기준 올라갑니다. 일 년마다 재신청하십시오. 이번에 안 되면 내년에 또 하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수급 희망 이력 관리 신청하십시오. 그럼 정부에서 연락 옵니다. 이제 가능합니다. 알려줍니다. 여섯째, 가족과 상의하십시오. 자녀들과 얘기하십시오. 용돈 고맙지만 이렇게 보내주세요. 부탁하십시오. 불규칙하게, 다른 날짜에, 다른 금액으로. 자녀들도 이해합니다. 부모님, 연금 지키려고 합니다. 함께 방법 찾습니다. 가족이 힘입니다. 같이 지혜 모으십시오. 일곱째, 정보 계속 확인하십시오. 제도 바뀝니다. 매년 바뀝니다. 올해 기준, 내년 달라집니다. 소득 기준 올라갑니다. 재산 기준 바뀝니다. 공제 금액 달라집니다. 뉴스 보십시오. 구청 공지 확인하십시오. 복지로 사이트 들어가십시오. 모르면 당합니다. 알면 지킬 수 있습니다. 여덟째, 전문가 도움 받으십시오. 복잡하면 혼자 하지 마십시오. 복지사 찾아가십시오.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 친절합니다. 도와줍니다. 무료 상담 많습니다. 국민연금공단, 복지관, 노인회관 다 상담해줍니다. 전화도 가능합니다. 일삼오오 번 국번 없이 복지 상담 전화입니다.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권리입니다. 당당하게 물어보십시오. 지금까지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이건 땜질입니다. 진짜 문제는 제도입니다. 너무 복잡합니다. 일부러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왜요? 많은 사람 걸러내려고입니다. 예산 아끼려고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 아십니까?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부끄럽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사십 퍼센트가 가난합니다. 절반 가까이입니다. 선진국이라고 합니까? 칠십육 세 이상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절반 넘습니다. 충격적입니다. 평균 연금 얼마입니까? 팔십육만 원입니다. 한 달에. 이걸로 어떻게 삽니까? 최소 생활비 백삼십육만 원 필요합니다. 오십만 원 부족합니다. 매달 모자랍니다. 그래서 일합니다. 칠십 넘어서도 일합니다. 생활비 때문입니다. 고령층 경제활동 인구 백십만 명 넘었습니다. 계속 늘어납니다. 왜요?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칠십 퍼센트가 더 일하고 싶답니다. 평균 칠십삼 세까지 일하기 원합니다. 좋아서 일합니까? 아닙니다. 어쩔 수 없어서입니다. 돈이 필요하니까입니다. 어떤 일 합니까? 단순 노무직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경비, 청소, 힘든 일입니다. 서비스직도 많습니다. 식당, 매장, 서서 일합니다. 힘듭니다. 평생 일하던 회사 못 다닙니다. 삼십 퍼센트만 계속 다닙니다. 나머지는 쫓겨납니다.
오십삼 세에 주된 일자리 그만둡니다. 평균입니다. 아직 젊습니다. 하지만 내몰립니다. 그 후 십 년, 이십 년 어떻게 삽니까? 힘든 일, 박봉, 그렇게 버팁니다. 이게 대한민국 노인 현실입니다. 슬픕니다. 화납니다. 정부는 뭐 합니까? 기초연금 조금 줍니다. 삼십사만 원, 이걸로 됩니까? 부족합니다. 턱없이 부족합니다. 더 줘야 합니다. 최소한 백만 원은 줘야 합니다. 하지만 안 줍니다. 예산 없답니다. 돈 없답니다. 정말 없습니까? 아닙니다. 있습니다. 다른 데 씁니다. 대기업 세금 감면, 부자 감세, 거기엔 돈 있습니다. 노인 복지엔 없습니다. 표 안 되니까입니다. 노인들 표 별로 안 중요합니다. 젊은이들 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노인 복지 뒷전입니다. 매년 약속만 합니다. 선거 때만 얘기합니다. 끝나면 잊어버립니다. 화나십니까? 당연합니다. 저도 화납니다. 하지만 화만 내면 안 됩니다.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요? 목소리 내야 합니다. 요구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올려라. 노인복지 늘려라. 투표해야 합니다. 노인복지 공약 보십시오. 진심인지 확인하십시오. 그런 후보 뽑으십시오. 감시해야 합니다. 당선되면 지켜보십시오. 약속 안 지키면 다음엔 떨어뜨리십시오. 우리 힘입니다. 노인들 힘 있습니다. 숫자 많습니다. 단결하면 됩니다. 자녀들도 설득하십시오. 우리 문제입니다. 너희도 늙습니다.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젊은이들도 이해합니다. 부모님 보니까 압니다. 자기 미래이기도 합니다. 함께 목소리 내십시오. 세대 넘어서 연대하십시오. 지금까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연금 끊기는 이유, 막는 방법, 진짜 문제까지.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첫째, 통장 확인하십시오. 지금 당장 큰 돈 있습니까? 나누십시오. 정기 입금 있습니까? 자녀와 상의하십시오. 방법 바꾸십시오. 둘째, 영수증 챙기기 시작하십시오. 오늘부터 병원비, 약값, 경조사비 다 모으십시오. 파일 만드십시오. 날짜별로 정리하십시오. 습관 만드십시오. 셋째, 가족과 얘기하십시오. 오늘 저녁 자녀들 모으십시오. 기초연금 이야기 들었어요. 우리도 조심해야 해요. 함께 계획 세우십시오. 넷째, 구청 가십시오. 이번 주 안에 복지 담당자 만나십시오. 제 상황 확인하고 싶습니다. 물어보십시오. 궁금한 것 다 물어보십시오. 다섯째, 이 영상 공유하십시오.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노인회에서 다 같이 알아야 합니다. 한 분이라도 더 지켜야 합니다. 댓글 남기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여러분, 경험도 나누십시오. 다른 분들에게 도움됩니다. 구독하십시오. 좋아요 누르십시오. 알림 설정하십시오. 다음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국민연금 더 받는 방법, 노후 의료비 줄이는 법 곧 올립니다. 부모님께 보여드리십시오. 이 영상이 부모님 연금 지킬 수 있습니다. 효도입니다. 진짜 효도입니다. 매달 용돈보다 중요한 정보입니다. 친구들과 보십시오. 같이 공부하십시오. 스터디 모임 만드십시오. 복지정보 함께 나누십시오. 서로 돕십시오. 여러분, 권리입니다. 평생 세금 내셨습니다. 나라 위해 일하셨습니다. 자녀 키우셨습니다. 당당하게 받으십시오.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눈치 보지 마십시오. 기초연금은 시혜가 아닙니다. 권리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지키십시오. 똑똑하게 관리하십시오. 실수하지 마십시오. 건강도 챙기십시오. 연금만큼 중요합니다. 아프면 돈 더 듭니다. 규칙적으로 주무십시오. 밤 열 시, 일곱 시간 이상, 방 어둡게, 시원하게, 천천히 걸으십시오. 매일 스무 분, 동네 한 바퀴, 무리하지 마십시오. 물 마시십시오. 아침 공복에 두 컵, 미지근하게, 천천히, 건강해야 오래 삽니다. 오래 살아야 연금 더 받습니다. 손주 봅니다. 자녀 결혼 봅니다. 그게 복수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행복하게 사는 게 정부 보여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잘 삽니다. 더 지원하십시오. 희망 잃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함께 이겨냅시다. 저도 함께합니다. 계속 정보 드립니다. 방법 알려드립니다. 편에 섭니다. 댓글로 질문하십시오. 최대한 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우려고 여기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제도 바뀌면 설명드립니다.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힘입니다. 함께 많아지면 목소리 커집니다. 정부도 들을 겁니다. 언론도 주목할 겁니다. 변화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녀 용돈 불규칙하게 큰 돈 나눠서 통장 분산하십시오. 영수증 챙기십시오. 기록하십시오. 상담하십시오. 여러분의 기초연금 지켜드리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